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머신은 크게 네 가지 버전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외관의 바디의 색상이 블랙과 화이트로 구분이 되고요. 그리고 샷 글라스를 놓을 수 있는 위치에 따라서 standard 컵, 그리고 중간에 접이식 컵 받침대가 있는 tall 컵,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출의 어떤 능력적으로 큰 특징이 없는 entry 모델의 특성상 제품 내부의 설계 및 머신에 사용되는 부품은 잔고장이 없이 튼튼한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죠. 머신에서 의외로 잔고장 많은 부위가 바로 이 추출 버튼입니다. 아무래도 바리스타가 손이 젖어 있거나 주변에 습기가 많은 상황에서 추출 버튼을 많이 누르게 되고, 바쁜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 추출 버튼을 누르는 횟수 또한 하루에 뭐 백 번 이상을 누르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구팔 모델의 경우 개선된 엘이디식 기계식 버튼을 통해서 긴 수명과 편리함을 제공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두리트레이딩에 근무한 이후 이 머신이 이천오백 대 이상이 판매가 되었는데 버튼 고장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처럼 뭐 주변이 밝으면 크게 뭐 보이진 않겠지만 인테리어의 환경상 혹은 매장 내부의 조도가 좀 낮다고 한다면 추출의 양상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 바리스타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샷 타이머. 다들 아시겠지만 이 샷 타이머는 바리스타들이 추출을 할 때 이 추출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타이머입니다. 보통 entry 모델에서는 많이 빠져있던 편의사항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샷 타이머 기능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머신들이 나오는 것도 사실인데요. 이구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도 제조사 차원에서는 이, 어, 기능이 제공되지 않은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이 좀 약점이었죠. 이에 저희 한국 수입사인 두리트레이딩에서 직접 타이머 업체의 부품을 발주해서, 어, 별도의 금액이 없이 그냥 이 부분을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steam tip 이 부분을 보시면 일 점 오 밀리미터의 어, 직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홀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도 쉬운 steaming을 할 수가 있고 높은 퀄리티의 steaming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hot water의 경우에는 과거 모델은 이 다이얼 방식이었던 게 버튼식으로 바뀌게 되었고, hot water를 틀었을 때 스팀 보일러의 내부에 끓는 점 이상의 온도의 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열수가 이렇게 막 터지면서 화상을 입는다든지 불편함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economizer 기능을 추가해서 물이 나올 때 이 열수가 튀임을 최소화 시켜주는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동 청소 기능도 이제는 이 이구팔에서도 가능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잔고장이 없는 튼튼한 머신, 안정적인 머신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보시면 전기 부품들 같은 경우에 다른 머신들과 다르게 머신 내부에서 발생되는 열기와 또 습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머신 하단부에 배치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그러니까 엔트리급에서의 가장 문제점이 아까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이제 온도 안정성에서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네네.
페마 이구팔 up이라는 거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어쨌든 그 열수로 인해서 이제 추출의 양상 자체가 좀 많이 바뀌어요. 다만 이제 우리가 추출 수율이라는 거를 봤을 때 뭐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테스팅에서 이제 좀 많이 많이 다르다는 거를 저희가 느끼게 되거든요.
네네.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녹는 점이 이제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 성분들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열수가 많으면은 추출의 편차가 계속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맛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네네.
그러므로 그 열수에 대한 문제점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You know I gotta come back.
Audio Jungle.
Back. Back. Back.
Audio Jungle.
Back. Back. Back.
에스프레소 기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온도일 겁니다. 엔트리급 모델에 적용되는 열교환 방식의 보일러의 하드웨어적인 뭐 한계상 추출 온도의 안정성과 재현성이 우수한 고급형 하이엔드 모델에 비해서는 큰 편차를 갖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엔트리급 모델로 한정해서 비슷한 스펙의 타사 제품들과 저희 페마 이구팔을 좀 비교해서 온도 테스트를 실시해본 결과 이구팔이 상대적으로 높은 온도의 안정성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이구팔의 경우 일 분 이상의 다양한 인터벌 추출에서도 약 일 도 정도의 온도 편차로 엔트리급 머신 스펙 대비해서는 상당히 좋은 수준의 온도 유지력을 또 안정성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유휴 타임이 충분하지 못한 상황, 연속 추출을 계속해야 되는 하드한 삼십 초간 추출에서는 온도가 하강하는 데이터를 나타내줍니다. 이 부분은 사실 엔트리급 뭐 구조상 한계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참고로 저희가 테스트를 진행을 할 때는 일 점 이 바의 스팀 보일러를 세팅을 하고 추출 온도가 구십에서 구십육 도 후반의 정도 다소 높게 측정이 되고 있는데, 실제 머신 세팅 시 스팀 보일러 압력을 조금 낮게 세팅한다면 조금 더 낮은 온도의 추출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타사 엔트리급 모델과의 그래프를 통해서 타 제조사의 보급형 모델들과의 온도 차이를 보자면 타사에 저렴하게 제작해서 판매되고 있는 상당수의 기계들은 이상적인 에스프레소 추출을 위한 온도에 적합하지 못한 너무 높은 온도의 추출수가 나오고, 나올 수 있는 소지가 있고, 실제 저희가 온도 테스트 결과도 예상과도 같았습니다. 연속 추출 시 추출 온도 편차도 사 도 이상이 발생을 해서 이구팔과 비교를 한다면 많은 차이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가 도출된 것은 타사 제품들은 제조사의 오랜 경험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머신의 내부 설계, 즉 그룹 헤드의 외부 노출을 최소화시키고 내부 열교환기의 크기가 얼마나 크냐, 그룹 헤드의 위치 및 무게가 적절한가, 내부 관로의 길이 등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테스트와 고민을 거쳐 만든 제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설계는 아무리 좋은 커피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과다 추출과 끓는 점에 가까운 물의 온도로 일정하지 못한 추출을 일으켜 바리스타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양상의 커피가 추출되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구팔에는 루베코테크라고 불리는 페마사의 특수 물처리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은 유럽 식품안전 기준을 인증받고 미국 식품 장비 위생 기준인 엔에스에프 오십일 인증을 받은 특허 기술입니다. 물의 접촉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보일러 내부나 그룹 헤드 부분을 주석과 니켈을 이용하여 특수 코팅을 하게 되고요. 기계를 통해 나오는 물 중에서 납의 함량을 없애고 유럽과 미국의 식품 위생 기준에 맞는 깨끗한 물로 유지시켜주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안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추출의 온도 안정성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추출이 들쭉날쭉하면 사실 샵마다 좀 다릅니다. 근데 우리 소비자분들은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아, 나의 추출 테크닉에 문제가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는 이 추출 온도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추출이 빨리 나왔다가 아니면 혹은 느리게 나왔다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보급형을 머신을 구매하실 때에는 이 추출의 안정성이 얼마큼 좋은가 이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Yeah, they tryna end me, I'm running the race. I gotta pick up the pace. They throwing shade, but I'm gone. You gotta keep it a buck to my face. Taking the gang out of space. It's best if you stay in your place. They hating on all of my songs, yeah. I don't know what can I say. They throwing shots, but I'm saved by His grace. God is the shoot, I'm the lace. Running around got me stoned, man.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결론을 이야기 드리자면 금액이 낮다고 해가지고 어, 낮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마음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애매한 팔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뭐 애매한 천만 원 선에 있는 머신들보다 사실은 이 보급형에서 안정성이 좋은 머신들이 훨씬 더 더 추출에 있어서는 좋은 양상을 보이기는 해요. 위대한 쇼맨이라는 영화를 보면은 어, 그 영화에서 전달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누구나 특별하다 라는 의미거든요. 이제 와서 이렇게 얘기하기 좀 부끄럽지만 <laughs> 누구나 다 네. 특별합니다.
앞으로의 두리트레이딩의 행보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일단 저희들이 이제 올해 뭐 남겨놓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뭐 다양한 다른 이제 신제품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올해 하반기 쪽에는 이제 카페쇼라고 하는 또 큰 행사가 잡혀 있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들도 또 한번 다양한 제품들을 고객분들께 혹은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위대한 쇼맨이라는 영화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결국에는 entry, middle, high-end라고 하는 머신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결국에는 이 머신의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부동산의 상권, 입지, 매장 컨디션, 그 다음에 뭐 어떠한 형태로 매장을 운영하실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어떠한 방향성의 커피를 하실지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저희들은 단순하게 기계를 판매하기 위한 안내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진짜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저도 단순히 하나의 어떤 영업적인 부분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고민을 해서 좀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떤 저희 회사의 방침, 그리고 저희가 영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영상 종료하는 걸로 하고요.
아, 네.
네, 오늘 촬영 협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